네, 지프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등급은 오버랜드고요. 십육 년 십이월에 출시한 차량이고 삼만 오천 킬로미터를 현재 주행을 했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보조석 이제 앞쪽으로 이제 사고가 있었고 그걸로 인해서 보험 처리도 했었고요. 차량의 무사고차 평균 시세는 사천오백 정도 합니다. 사천오백, 그 조금 저렴하게 사면 사천사백 정도까지 그 정도 합니다. 그런데 이 차량은 이제 사고로 인해서 보통 사천만 원대 중반의 사고 차량, 수입 차량 같은 경우는 시세 대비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빠집니다. 그러면 사천오백 무사고차 시세에서 약 사천만 원 정도가 이제 이 차의 시세가 되겠는데요. 적정 시세가. 근데 뭐 상황에 따라 틀립니다. 조금 더 인기 있는 차량이라고 하면 뭐 사백만 원이 다 안 빠지고 한 이삼백만 원 정도만 빠져도 충분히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제 비인기 차종이라고 하면 단순 접촉사고라고 하더라도 뭐 한 칠백만 원, 팔백만 원 정도 이제 시세가 빠지게 됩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프 차량, 지프 브랜드 중에서 상당히 인기가 있는 이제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뭐 지프의 뭐 풀 사이즈, 어, 세그먼트 에스유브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플래그십이라고 하죠. 이제 브랜드에서 이제 내놓으라 하는 차량인데, 어, 상당히 주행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을 그 지프 차종에서 이제 많이들 선택을 하시는데, 그 이유가 이제 승차감도 괜찮고 주행 성능도 괜찮고, 그래서, 어, 보통은 인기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한 사백만 원 정도만 감가하고 팔아도 되는 차량입니다. 그러나 저는, 어, 이 차량을 정차 대비, 이제 무사고차 대비 약, 어, 육백만 원 정도 저렴하게 팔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제 삼천구백만 원 선이 되겠죠. 뭐 어떤 분은 아, 난 육백만 원 더 주고 무사고차 살래 이러신 분도 있지만, 어떤 분은 어, 육백만 원 뭐 안전에 크게 지장이 있거나 운행하는 데 큰 지장이 없다고 하면 나는 육백만 원 싸게, 어, 차를 사는 거에 반감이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차는 사고차지만 한번 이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보통 이제 자동차 리뷰를 하시는 분들을 제가 이제 차를 좋아해서 많이들 봤는데, 신차 가격을 어, 기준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 과연 소비자분들이 신차만 사실까? 중고, 우리는 중고차도 사는 사람도 많은데 신차 가격이 뭐 칠천오백이네, 칠천육백이네, 칠천칠백이네 막 이런 얘기를 하시고, 어, 그 급이면 어떤 어떤 차를 살 수 있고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저는 철저하게 중고차, 중고차 기준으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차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를, 이 차의 판매가는 삼천구백만 원 정도 됩니다. 삼천구백이면, 어, 수입차 풀사이즈의 에스유브이 삼천구백만 원, 삼 점 영 디젤인데 살 수 있을까요? 이렇게 넓은 차를, 어, 없습니다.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아니면 완전 구형의 뭐 완전 구형의 구형 엠엘 그 정도. 왜냐면 엠엘 같은 경우 지금 이제 지엘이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구형으로, 어, 많이들 얘기를 하죠. 그러면 신형의 에스유브이 수입 세단을 삼천구백에 살 수 있다. 너무 메리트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된 이유는 사실 중고차에서는 벤츠, 비엠, 아우디가 상당히 인기가 있습니다. 특히 수입차에서는. 반대로 얘기하면 그 외에 벤츠, 비엠, 아우디가 아닌 브랜드 같은 경우는 중고차 감가율이 어마무시하게 셉니다. 신차에 대비해서 많이 셉니다. 그래서 같은 가격에 훨씬 더 좋은 차를, 훨씬 더 키로수가 짧고 주행거리가 짧고 이제 연식이 좋은 차량을 같은 가격에 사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삼천구백만 원으로 풀사이즈 에스유브이를 사기는 상당히 힘들다는 점, 그래서 메리트가 있다는 점. 이 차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마력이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막 유튜브에 말씀하신 분들이 많은데, 저는 중고차 딜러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중고차 딜러를 하면서 제가 매입하는 모든 차를 보험 가입하고 이렇게 시운전을 합니다. 출퇴근 때 길게 타면 한 열흘 정도 타고요. 적게 타면 한 이틀 정도 탑니다. 왜냐하면 차가 스캐너상 아무 문제가 없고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운전을 안 해보면, 어, 그 차의 진가를 알 수가 없습니다. 멀쩡할 때 그냥 주차장에서 왔다 갔다 할 때는 멀쩡한데 고객한테 팔리고 나면 꼭 하자가 생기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꼭 시운전을 합니다. 그래서 일 년에 보험료로 어마무시한 돈을 또 이렇게 지출을 하면서, 그래도 이렇게 시운전을 해보고 파는 것이 이제 저도 마음이 편합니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차를 판매하고 문제가 생기면 에이에스를 다 처리하기 때문에. 자, 이제 다시 강론하고 지프 오버랜드, 어, 그랜드체로키 오버랜드 상당히 편합니다. 지금 뭐 밟으면 밟은 대로 나가고요. 어, 어떤 분은 조금 시끄럽다는 거 하는 분들도 있는데 상당히 뭐 그렇게 시끄럽다는 느낌을 못 받아요. 그리고 어, 힘이 남아도는 듯한, 그러니까 엔진의 출력이 남아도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국산차보다는 확실히 조금 힘이 좋은 것 같아요. 어, 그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차량 편의시설도 상당히 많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이 됩니다. 앞차의 거리를 설정을 하면 앞차가 서면 같이 서고, 앞차가 출발하면 같이 출발하고 앞차를 따라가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일반 cruise control보다 훨씬 더 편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비가 조금 안 좋습니다. 아무래도 풀타임 사륜구동이다, 사륜구동이다 보니까 연비가 뭐 유튜버들은 십 킬로미터가 넘네, 막 십이 킬로미터가 넘네. 제가 한 시, 출퇴근 거리가 이제 한 쫙 빠진 도로가 한 오십 퍼센트, 시내가 한 오십 퍼센트 그 정도 되는데, 지금 현재 평균 연비 계기판에 찍히는 게 팔 점 사 킬로미터 정도 찍힙니다. 보통 제가 육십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뭐 고속도로 갈 때는 백 킬로미터 가고요. 어, 내장재 마감재는 상당히 깔끔하고요. 뭐 타시는데 전혀 지장이 뭐 이 내장재 때문에 뭐 스트레스 받는다 이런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Paddle shift가 있는데 일반 소비자분들이 paddle shift를 거의 쓰는 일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 한창 뭐 얘기가 많은데 이렇게 큰 사이즈의 에스유브이를 타시는 분들의 니즈는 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오프로드를 조금 자주 가시거나, 그러니까 시골에서 농장을 운영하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캠핑을 자주 다니시거나 그러신 분들이 이런 풀 사이즈의 플래그십 사륜구동 차량을 선택을 하십니다. 가격적인 면을 말씀드릴 수가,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가격적인 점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는 점. 근데 이 차의 단점이 이제 몇 가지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연비가 별로 안 좋다는 점, 팔 킬로미터대 차량이고요. 지금 신호대기 중인데 stop and go가 칼같이 작동합니다. 뭐 stop and go 상당히 좋고요. 첫 번째, 이 차는 stop and go는 있고 adaptive cruise control도 있는데 auto hold가 없습니다. Auto hold가 뭐냐면 이제 드라이브 상태에서 정차를 하면 자동으로 사이드를 잡아줬다가 엑셀을 밟으면 이제 사이드가 풀리면서 가게 되는 기능인데, auto hold 기능과 이제 stop and go 기능이 이제 같이 있으면 이게 조화가 되면 상당히 편합니다. 신호 대기 중일 때 자동으로 시동이 꺼주면서 사이드가 잠기기 때문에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어, 아주 조용한 상황에서 연비도 아껴가면서 편안하게 운전할 수가 있는데, 이 차는 stop and go가 있는데 auto hold가 없기 때문에 연비는 아낄 수 있는데, 어, 신호대기 중에 항상 브레이크를 밟고 있어줘야 됩니다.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면 오토 그 stop and go가 풀리면서 시동이 걸리기 때문에 그 부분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 외에 이제 다른 에스유브이와 좀 차이점을 주자면, 어, 계기판에 정보가 상당히 많습니다. 막 정말 이렇게 많은 정보들을 표기해주는 계기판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가격에 이 정도까지 계기판의 정보를 표기를 해줘도 되나? 그럴 정도로, 물론 이제 시안성은 좀 떨어집니다. 워낙 정보가 많다 보니까 막 이것저것 막. 근데 이제 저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정보가 많은 게 좋아요. 너무 단순한 거 너무 싫습니다. 그래서 조금 미래지향적으로 그렇게 많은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한번 쭉 쏴보고 이제 한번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쭉 쏴볼 때는 어, 지금 카메라가 약간 흔들렸는데 한 시속 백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까지는 어, 편안합니다. 백이십 킬로미터, 백삼십 킬로미터까지 넘어가면 약간 뭐랄까 불안합니다. 제가 이제 구십 킬로미터에서 커브를 한번 꺾어봤는데, 물론 고속도로 이제 완만한 커브입니다. 꺾어봤는데 내가 의도치 않은, 어, 의도치 않은 뒤쪽에 흘림이 있습니다. 뒤쪽을 이렇게 뭐랄까 흘림은 정확히 아니고요. 뒤쪽에서 뭔가 간섭을 해서 차를 잡아주는 느낌이 있는데 상당히 이질적인 느낌이 듭니다. 뭐 전자로 뒤에를 잡아준 것 같긴 하는데 그거 빼고는 어, 괜찮습니다. 트렁크도 상당히 넓고요. 앞으로 제가 지금 카메라하고 막 영상 장비들을 이제 많이 이제 구매를 했는데 아직 배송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차 뭐 트렁크 상당히 넓고요. 좋아요. 다 좋아요.